멋진 여자가 되는 방법. 자신만의 개성과 다채로운 매력을 가꾸어 내면과 외면의 아름다움을 겸비한 여성이 되세요. 때로는 수동적으로 기다리기보다 마음에 드는 상대에게 먼저 다가가는 용기와 결단력이 필요합니다. 일. 남자의 단순한 공략. 좋아한다는 직접적인 표현보다 함께 있으면 편안하고 따뜻하다는 말로 상대방이 당신을 다시 생각하게 만드세요. 사랑 고백은 관계가 무르익었을 때를 위한 비장의 카드로 남겨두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이. 여우 같은 지혜. 가끔은 약한 모습을 보여 그의 보호 본능을 자극하는 것도 관계를 진전시키는 좋은 방법입니다. 당신의 부족한 면을 채워주려는 그의 노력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내세요. 삼. 내면의 가치 발견. 외모로 성급히 판단하지 마세요. 최소 세 번은 만나 대화하며 상대의 성격, 가치관 등 내면의 가치를 알아보는 시간을 가지세요. 마음의 눈으로 상대를 존중할 때 진정한 관계가 시작됩니다. 사. 고독한 남자에게 다가가기. 이성에 관심 없는 척 자기 방어를 하는 남자일수록 애정에 대한 욕구가 큽니다. 그들의 서툰 표현 속에 숨겨진 진심을 발견하고 먼저 손을 내밀어 보세요. 오. 자연스러운 스킨십 활용. 길을 걸을 때 가볍게 팔짱을 끼는 등의 행동은 남성에게 큰 자신감과 기쁨을 줍니다. 은근한 스킨십은 때로 말보다 더 큰 효과를 발휘하며 관계를 급진전시킬 수 있습니다. 육. 전략적인 밀고 당기기. 때로는 제안을 거절하며 상대의 적극성을 시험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쉽게 포기하지 않고 다가오는 남자라면 당신에게 진심일 가능성이 높습니다. 단 상대에게 상처를 주지 않는 선을 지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칠. 고정관념을 깨는 동반자. 남자의 취미를 지켜보기만 하는 대신 직접 배워보고 함께 즐기세요. 여자는 안 된다는 생각에서 벗어나 무엇이든 함께 할 수 있는 동반자라는 인식을 심어주면 당신은 더욱 특별한 존재가 될 것입니다.